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주 옥탑방 문제아들을 통해서 이찬원 씨가 왜 사랑을 받는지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김경일 교수의 인지심리학 이야기를 통해서 이찬원 씨가 왜 사랑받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혹은 또 다른 분야에서 사랑을 받고 아름다운 청년으로 평가를 받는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찬원 씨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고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찬원 씨는 이미 인지심리학이라는 전공을 하지 않아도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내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 같았어요. 이미 알고 있는 거, want, 내가 좋아하는 거하고 내가 좋아하는 거하고 원하는 거하고 내가 원하는 거, 좋아하는 거, 이게 다르다 그럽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는 정말 내가 행복해서 하는 거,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는 다소 욕심이 있을 때 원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은 따라쟁이, 의상이나 옷도 내가 원하는 거, 욕심이 여기 게재된 원하는 것을 찾아서 헤매다 보면 늘 불만족합니다. 이것이 남 따라쟁이로 하다 봐서 이것을 원해서 샀는데 진짜 내가 좋아한 거 아니었어요. 남들이 갖고 있는 게 좋아 보여서 했어요. 샀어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좋아한 건 아니었어요. 원해서 한 결정이었어요. 근데 이찬원 씨는 본인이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노래도 그렇죠. 본인이 진짜 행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음식 해먹이고 전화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짝반짝 빛날 수밖에 없죠. 주변까지 행복하게 할 수밖에는 없죠. 근데 내가 원해서 욕심이 있어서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저 사람이 날 좋아하겠지? 그런 마음속에 어떤 욕심이 있으면 그거는 행복하지 않죠. 좋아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우러나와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남녀관계 얘기를 한번 살짝 해보면, 보통의 여성들은 남자들을 만날 때 남자들이 나한테 뭔가를 잘 해주기를 바라요. 여성들은 유난히 남자에게 바라는 것이 많아요. 그리고 남자들이 나를 좋아해 주기를 바라요. 남자들이 날 좋아하기를 바라서 나를 좋아하는 남자를 만났는데 나를 좋아했던 남자가 또 다른 여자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럴 때의 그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옷이나 사람을 선택할 때 남자도 마찬가지. 요새는 여자들도 먼저 프로포즈 잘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하면 적어도 내가 싫증날 확률은 상당히 적죠. 옷도 마찬가지. 신발도 마찬가지. 내가 좋아하는 옷이나 신발을 사면, 내가 진짜 좋아해서 사면은 싫증나지 않습니다. 그 신발과 옷이 헤어질 때까지 거기에 내가 애정을 가지고 입게 되고 신게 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내가 선택을 당하는 것보다는 내가 내 주관대로 내 중심을 가지고 선택한 사람은 싫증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선택받고 내가 뭔지를 뭐 사랑받고 하기를 원하지만 저는 이것은 불행의 씨를 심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찬원 씨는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영원히 시키는 대로 해요. 집도 보세요. 그 집안에 남들이 다 뭐 좋아서 뭐 굿즈건 미니어처건 뭐 다 진열 나열을 해놓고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인정받기 싶어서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찬원 씨, 대한민국 탑스타가 됐음에도 그 집에 보세요. 이찬원 씨는 그냥 내가 좋은 거 해요. 내가 파란 플라스틱 체에다가 나무를 말리면 어떻고 세숫대야 같은 데다가 나무를 묻히면 어때? 요즘 주방기구가 많이 나와 있지만 그거 따라다니면서 유행 따라다니면서 취하지 않잖아요. 본인 좋아하는 대로 본인 좋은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찬원 씨는 굉장히 행복하다. 그러니까 이찬원 씨는 뭘 안다. 인간의 심리학을 이미 이찬원 씨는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찬원 씨는. 반면에 이번 주에 하이라이트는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찬원 씨 이 부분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제가 방송을 보면서 느낀 것은 사이코패스는 질병에 해당되는 것. 생물학적으로 근본적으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치료가 잘 안 되는 거죠. 즉 양심이 작동하지 않고 남의 불행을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생물학적 말하자면 하자를 가지고 있는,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치료하기가 힘들지만 소시오패스는 잘못된 일인지를 알고 자기가 필요해서 범죄를 저지르거나 나쁜 짓을 하는 거. 그러니까 나에게 이 사람이 필요하면은 100% 이용해 먹고 필요 없어지면 종이짝처럼 구겨서 버린다. 아주 짓밟아서 재생불능의 상태로 짓밟아버린다. 재생불능의 상태로 짓밟아버리는 게 살인이죠. 소시오패스는 병적으로 그러는 거고, 소시오패스는 지가 이용해서 저의 이익을 위해서 고의로 저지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엄청 범죄가 큰 거죠. 사형 극형에 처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지금 요즘 사회에서 정치권에서 이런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실컷 이용해 먹고 이용 가치가 없으면 재기불능하도록 비틀어서 구겨서 종이장처럼 버리는 상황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 대비 이찬원 씨는 본인이 그런 마음이 일도 없기 때문에 이 사회의 악질들을 잘 구분해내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찬원 씨는 이들에게 넘겨백히지 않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찬원 씨는 분한 일을 당할, 억울한 일을 당할 확률이 굉장히 낮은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죠. 본인이 다 마음을 비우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순수한 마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찬원 씨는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해서 남의 그 살아가는 모습에 휘둘리지 않고 존재감이 확실히 있게 살아가기 때문에 이찬원 씨는 행복할 수밖에 없죠. 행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찬원 씨는 이 소시오패스가 25명 중에 1명이 있다. 그래서 그 소시오패스 테스트에서 김숙 씨가 그 아기가 울 경우 여기에 있는 멤버들이 다 죽음을 당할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애기 입을 틀어막는다 라고 답을 하자 김숙 씨는 소시오패스가 아니냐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사회 정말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는 토론을 통해서 오랜 수기를 통해서 결론을 내야지 급히 결론을 낸다면 이 사회는 굉장히 위험한 사회로 갈 수 있다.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굉장히 위험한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찬원 씨 같은 사람이 더욱더 소중한 것은 우리 사회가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찬원 씨 같은 사람을 굉장히 소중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